지난 삼월부터 시작된 조선 독립투쟁을 통해 활동지원 이십사 시간을 보장받은 선동이 형. 이후 형은 종로구 주민이 되기 위한 두 번째 이야기를 이어갔다. 종로구에 살 집을 구하는 것. 이기적인 조선동 두 번째 이야기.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조선동님 이사 가는 날이요.
어떠세요, 기분이?
어, 어, 그것도 이제 실차 두 대 그냥 동시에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가시긴 하네요. 못 갈 줄 알았는데. 짐이 진짜 많죠.
왜 이렇게 많아요? 일 인 가구가?
그냥 다 저장하고 싶으셨나 봐요.
아,
물티슈가 한 박스가 있는데? 물티슈가 통으로?
약간 maximal이군.
완전 maximal이지, 이 정도면. 약간이 아니고.
맞아.
짐이 야학차를 하나 큰 거 더 갖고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여기 안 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박스 일단 이제 넣을게요.
짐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아, 집도 없으셨으면서. 음. 여기가 집이니까? 어. Maximalist.
작년 여름에 선동님이 갑자기 저희 야학 이 층 휴게실에 오신 거예요. 지금 막 휴게실에 조선동이 있는데 왜 온 거냐. 누가 만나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웅성웅성 하다가 제가 그 당시에 교사 대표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어, 제가 만나게 됐었어요. 이제 집, 집 뭐 이런 단어를 계속 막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집을 내놓으라는 거냐? 그러니까 맞다. 자기가 살 집을 이제 달라 <laughs> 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어, 우리한테 온다고 집이 생기는 건 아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럼 어떠, 어디서 집을 주는 거냐? 이렇게 선동님이 이야기를 하셔서 이제 뭐 자립주택이라는 것은 서울시에서 지금 현재 어느 어느 주택이 남았다. 이런 거를 서울시청에서 한다. 면접도 서울시청에서 보고 이런 식으로 시청이나 구청에서 운영이 되는 거지 이제 노들야학이 사비로 뭐 운영하는 것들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노들야학이나 그런 데서 결국 자기들이 <laughs> 가르친 거를 당한 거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 사이에 이 주택 관련, 이 사업 관련해서 서울시 면담을 했었어요. 어, 서울시에서는 좀 부담이 계속 있다. 종로구청에서도 안 된다. 지원주택이 종로구엔 없으니까 지원주택을 마련해라. 그런 투쟁을 하셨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지금 당장 지원주택을 좀 주기 어렵다고 해서 돈을 좀 지원해달라 해가지고 최근에 종로구청에 쳐들어가셨던 상황이에요. 근데 뭐 다 잘 안 됐죠. <laughs> 저희가 그러면 있는 사업이나 그런 걸 확인해보자. 그것 중에 하나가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저소득 중증장애인들에게 보증금을 대여해주는, 빌려주는 그 사업을 알게 됐던 거예요. 어, 다행히 선정이 되셨고. 그렇게 우리는 지원받은 보증금을 가지고 선동이 형이 들어갈 수 있는 전셋집을 찾기 시작했다. 집을 구할 때까지 형은 노들야학 교실에서 지냈다. 형이 삼월에 김포 자립주택에서 나와가지고 막 차에서도 자고 길바닥에서도 자고 공단에서도 자고 노들야학에서도 자고. 힘들었어? 어떤 게 좀 힘들었어? 밥을 좀 못 먹어서? 아니면 씻질 잘 못해서? 잠자는 데가 불편해? 다? 어. <laughs>
어,
그 교실에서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커튼 하나를 치고 생활을 해요. 그리고 공간이 넓은 것도 아니고 선동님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 공간을 수업하는 분들도 너무 좁다 라는 얘기도 많이 하시고,
음. 그 다른 학생들 좁다고 얘기했을 때 뭐라고 대답했어요?
저 사람도 집이 없어서 그런 거다. <laughs>
맞아.
저도 명아쌤 찍고 막 인터뷰하고.
그때도 인, 희선 씨도 인터뷰 엄청 오래. 그냥 해줘? 그냥 해줘? 한참 있어야 되는데?
이 공간에 대한 불편함은 어떤 게 있으셨어요?
답답하고 좀 무섭고 밤에는 엄청 무서워요. 지나가는 사람들도 화장실 간다고 막 몰라서 막 어, 이렇게 문 흔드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것도 무서워.
아, 그래요?
예. 모든 게 다 힘들었죠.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고.
그 김포 지원주택에 있다가
그 궁궐 같은 데다 있다가 갑자기 <laughs> 갑자기 여기 와서 너무 황- 황당했어요, 정말. 무작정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장기간 갈 줄은 몰랐죠. 저런 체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요.
이번에 그래서 집 구하셨다는 얘기 듣고 어떠셨어요?
명희 선생님한테 그랬어요. 와, 대박. 너무 좋아요. 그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네요. 그렇게 얘기했고, 오늘만 하면 다음 주는 집으로 가는다는 생각에 너무 조금 예, 낯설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형은 집을 구하는 과정이 어땠어? 형도 집 정말 많이 보러 다녔잖아. 그치? 아, 진짜 못 살겠다 하는 집도 있었고, 문을 여니까 갑자기 계단이 큰 게 두 개 집 안에 <laughs> 있어서 이거 우리가 경사로 설치해서 나중에 다 복구한다 이런 구상까지 다 하고 자기약금도 넣었는데 갑자기 돈 두 배로 물러줄 테니까 파기하자고 막 그랬잖아. 그때 어땠어? 이억 삼천이라는 돈이 사실 큰 돈인데 진짜 종로구에서 구하다 보니까 이억 삼천이 너무 어려웠던 거죠. 뭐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적혀있지만 반층을 올라간 다음에 엘리베이터 있고 막 이런 경우도 많고, 종로구청에 이제 권리분석증이라는 것을 쓰는데 구청에서는 반려를 했던 이 집의 경우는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이 아니고 근린생활시설이다 보니 안 된다. 그래서 이 근처에 선동님이 가능한 집을 계속 찾아보니 어, 없더라고요. 너무 안 되니까 <laughs> 저희가 한번 높여봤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집인 그 이억 오천이 됐던 거죠. 아, 이 집을 한번 날리면 이 사업은 못할 것 같다. 이래서 저희가 어떻게든 붙잡고 있었고, 그래서 그렇게 우선은 돈이 없는 상태로 바로 계약을 하러 그날 <laughs> 부동산에 갔다 온 것이죠. 그래서
선동 여기 조선동님이라고 장애 당사자분이 이제 자립을 해서 준비를 막 하고 계시는 거여가지고 막 서류나 이런 거 막 방법을 계속 저는 이제 노들야에 참여하고요. 네, 기관에서 같이 또 이렇게 지원하고 있어서 나중에 네, 선생님한테도 얘기해 주시겠지만 연락도 주시고.
기분이 어떠세요? 좋다.
예, 예. 은행 쪽에서
은행 쪽은 저희가 해결할 일인데 이제 공동이사인
아니 은행 쪽에서 해결할 일은 맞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확정된 부분이 없다 이거죠.
네네.
근데 사천만 원은 지급을 하는 거잖아요. 이십삼 일까지. 그 은행에서 대출이 되던 안 되던은 저희가 해결할 일인 거잖아요.
은행이 아니더라도 어떻게든 하시니까.
네, 그럼 아, 그 얘기를 계속 강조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 돈은 마련이 돼 있어요. 그 조선동님이 저희가 그건 알아서 할 부분인 거잖아요. 책임져 주시는 건 아니니까. 사천만 원 이십삼 일 날 서울시 잔금이랑 같이 입금이 된다고요. 그 대, 은행 대출금에 대한 필요 서류를 이제 지금 요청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은행 대출이 될지 안 될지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선동님, 혹시 걱정되시나요? 어, 안 돼요?
사천만 원 우리가 마련하는 건데 이 사천만 원에 대한 부분을 이제 집주인분이 이런 어려움을 많이 들으시고 삼십만 원 월세로 받는 걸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야, 어떡해.
근데 지금 이제 구청에서는 지금 당장 그 이억 이천으로 하고
전세권자 구청장.
이십삼 일 날 전입신고하면 될 것 같아요. 서류는 제가 좀 챙겨 놓을 테니까 한번 갔다 오시면.
어. 음, 그래서 그냥 그 주거급여 신청까지만 확인을 해주고 전입신고는 그냥 제가 할게요.
어, 네.
예.
가장 고생을 옆에서 더 많이 보죠.
저는 그래도 집주인분이 좋은 분이라 다행이에요. 삼십 분 동안 투닥거리는 걸 보시고.
그러니까. 이전에 영희는 부동산 계약을 해본 적 있어요?
저는 제일 한 적 없죠. 저는 집을 <laughs> 알아. 저는 진짜 제일 많이 봤어요. 어, 고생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자요.
선동님 덕분에 프리미엄 어른이 되었네요. 부동산 계약도.
아, 맞아. 그 중개사님한테 중개비용 한번 확인해.
응, 여기 주차장에다 이제 쭉 빼줘.
짐을
꿈 같은.
맞아요. 그런 꿈 같은 장소를 찾기 위해서 선동님이.
선동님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면이 있죠.
집 좋다.
방이 두 개구나?
야, 근데 침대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을라요, 침대가?
음, 침대가 여기 들어가요?
꽉 찼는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아, 지금 여기 한다잖아요. 창고 쓰고 지금 갑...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형. 침대가 이쪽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에이, 또 고집 피우네. 아니, 안 될 것 같다니까. 각이 안 나올 것 같다니까.
왜 다 집어넣냐 했더니 이쪽 창고라잖아.
가요! 이쪽 받아주세요. 됐다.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응.
다 됐어 이제.
더 밀어봐요.
엄청 좋아하네.
나오세요.
저, 저 방에 저 침대를 넣고 싶나 봐고.
형 여기에다 놓으면은 요 다용도실을 형을 넘어 다니면서 써야 돼.
못, 못 가.
빨래를 할 때도 침대를 넘어서 빼, 빼, 빼.
형 봐봐, 손 내려봐봐. 여기다가 그래도 넣으면 맞으면 손 들어봐.
와.
이런.
음. 너 때문에 안 돼요, 저는.
아, 고집 세네.
이게 안 돌아가요.
어, 어, 그 여기 물티슈 엄청 많아.
고집 세서 안 해? 대단하네. 형 세긴 해. 종로구 말고 다른 데 집 구하자는 얘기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지? <laughs> 그때 어땠어?
음.
여기에 와야 된다? 화났어? 아, 화났어.
음. 나는 여기 살고 싶은데. 음. 근데 집이 안 구해지니까.
집 구하는 과정 진짜 힘들긴 했지. 형도 집 정말 많이 보러 다녔잖아. 그치?
여기도 많이 설득했죠.
전 정말 많이 했죠. <laughs> 좀 다른 지역에 가서 집을 빨리 구하는 방향도 있었잖아.
음.
여기, 여기, 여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
노들?
음. 노들이 아니라 종로가 좋아? 어. <laughs> 노들은 아니구나. <laughs> 종로가 왜 좋아? 돌아다니는 거? 돌아다니면서 볼 게 많아? 음.
종량제 봉지랑 맥주 같은 거 좀 사올까?
종량제 봉지랑 혹시 모르니까 음식물 봉지도
맥주 같은 거.
음, 음식물 쓰레기 봉지?
어, 어, 봉 냉장고도 세탁기도 중고 사갖고 한 이 년 못 되면 된다니까.
신협이 금요통이야 아니야? 맞아?
새
형 그러면 지금 이거 얘기 끝나고 바로 나갈 거야? 아니면 좀 쉬었다 나갈 거야? 그래, 그럼 바로 같이 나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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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주민센터 바로 가면 되겠다.
이제 주민센터 가서 할 게 뭐예요?
주거급여 신청이랑 전입신고해야 돼요 이제.
집 방문 기념 선물.
우와, 그거 뭐야? 뭐 술인가 보다.
잘 먹겠습니다.
저게 뭐지?
아니, <laughs> 아니 화분.
아니 술 아니에요? 뭐예요? 화분이에요? 어 너무 좋네.
잘 먹겠습니다 했는데 취소.
술인가 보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거 까요 까. 화분을. 아니
아, 근데 냉장고가
근데
고생하셨습니다.
없네.
주방용품 있는 거 이거 이 박스 담아져 있어가지고 이게 아까 내가 주방에다 넣어놨는데
여기서 잘 사셔야 돼. 좋게는 큰일 나.
어떤 거요?
결합사품, 인터넷, 핸드폰.
아, 결합삼.
주민센터 가야 된다고 전입신고하러. 일단 달리는 거 아니냐 좀 같이 가.
그냥 마음대로 가 그냥.
그래 좀 달려봐.
임대차 계약서 드리면 돼요?
끈다. 이마니까.
네. 아, 네네.
돼 있으니까 그걸로 맞춰서 다 적어 적어줘야지.
음력이야 뭐야 대체?
그냥 음력으로 해줘요.
전입신고까지 끝.
확정 확정만 받으면 돼. 전쟁은 안 되고 확정만 받으면 돼.
행거를 사.
어.
행거랑 냉장고만 먼저 사 일단. 냉장고 너무 좀 큰 거 사지 말고 또.
어? 그러면 안 돼요. 나 저도 좀 내가
아, 이거 사고 싶은 거예요?
어. 들어가지. 이거 원래 자리 큰 거 들어가잖아.
아, 선동님 옷이에요? 옷 되게 예쁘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집 소개해주세요. 여기는 거실. 아, 요거?
이제 주방이 생겼네요. 밥을 드시겠네요, 잘. 야학에서 지낼 때보단 훨씬 많이 먹죠. 어. 어. 옷? 옷방 겸 자는 방. 요 서랍들은, 서랍들은 뭐예요? 더 소, 소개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 이제 끝? 은전쌤? 은전쌤 놀러 왔어요? 아, 아직 안 놀러 왔어요? 아, 초대하려고? 오. 아, 이 집을 소개해주고 싶구나. 너무 좋아하겠다.
그러면 지금은 좀 집에 들어가서 좀 좋아요? 아니야? 왜? 그 시절이 조금 그리워, 그러면 밖에 살던 게? 에? 대단하네. 아, 투쟁을 밖에 나오려고 한 건 맞지만 그래도 뭔가 이제 이 투쟁도 관심 많이 가져주고 안부도 막 물어봐주고 이런 게 좀 좋았구나. 뭔가 이제 집에 들어갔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이럴 것 같아서. 아, 형은 약간 이 투쟁을 믿었어? 우선 한번 안 돼도 해보자 이런 거였어? 아, 또 다른 사람들 투쟁도 해줄 같이 할 의향 있어? 어.
어. 이제 나만 집에 들어갔다고 해서 해결된 게 아니다. 뭐가 더 안 끝났는데요?